오늘 해볼 챔피언은 빵떡 벡스입니다. 수줍어하는 저 가녀린 몸뚱이, 한도 없이 짧은 다리, 이 앙증맞은 모습에 절대 속아선 안됩니다. 스킬 설명과 함께 이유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일단 본체가 이 새끼인 걸 아셔야 합니다. 패시브도 저 외모에 감명을 받아 공포로 만들었습니다. Q 쌍욕받기, W 땡깡 부리기, E 원격 싸대기, 궁극기. 시작부터 인베오는 상대팀. 하지만 이미 시야가 잡혀있기에 당해줄 리가 없죠. 딜만 안 박았으면 빠질 수 있었을 텐데 그 어려운 걸 혁준이가 해냈습니다. 아, 혁준이 씹새. 상대 미드는 아리군요. 반반 느낌으로 안전하게 해주겠습니다. 그렇게 아무 일 top이 죽습니다. 아니 도대체 왜? killcam을 돌려봤는데 뭔가 이상합니다.
멈춰!
두들겨 맞던 학창시절이 생각이라도 난 것인지 갑자기 딜을 멈추는 제이스. 아무것도 못하고 죽어버립니다. 미드 부시 쪽에서 싸움이 났군요. 브랜드가 빠진다고 생각되는 지점에 CC 넣어줍시다. 평타 조금 섞어주며 침착하게 Q cool time 기다립시다. 슛! 어허, 어디 더러운 손을 미니언에. 중반부턴 푸시 주도권 잡아주며 로밍을 노리겠습니다. 시야 살짝 먹어주고 깜짝 궁각 선사할 겁니다.
한 번만 봐주라. 어우, 심하다 진짜.
복귀 후에도 먼저 라인을 밀어주면서 포탑 이득을 취하거나 로밍을 가는 것이 제일 좋습니다.
야미.
상대 정글이 bottom으로 뛰었군요. 조속히 합류해줍시다. 아까처럼 브랜드가 갈 곳에 공포 걸어주고 볼장 다 봤으니 빠집시다. 아오, 혁준씨치. 하지만 상대도 무리한 덕에 피가 좀 많이 빠졌습니다. 때마침 웨이브도 있으니 다이브 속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일로 와 이 개새끼! 어디가 이 개새끼야!
bottom에서 잘 굴린 덕에 코어템이 나왔군요. 아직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 설명 띄워놓겠습니다. 복귀하자마자 라인 박아줍니다. 다음에 어떤 일이 일어날까요? 정답은 우리 팀 정글과 서폿이 뒤진다였습니다. 혁준이랑 세나 차렷. 이렇게 된 이상 미드에서라도 이득을 봐야겠습니다. 야, 야 우냐? 우냐? 야, 이 새끼 운다. 야, 이 새끼 존나 운다 씨발.
저리 꺼져.
다행히도 다음 상황에 정글과 오브젝트를 잡아내면서 이득을 취합니다. 이어지는 용 상황에서도 쓰레쉬를 잡아냈군요. 혁준아, 보여주는구나. 이건 못 참지. 패시브 하나 쳐먹고 브랜드 불덩이를 가지고 왔습니다. 다행히 제이스가 커버를 와주며 역전의 발판이 마련됩니다. 위쪽은 팀원들에게 맡기고 저는 아래쪽에 있는 브랜드 정리해주겠습니다.
아, 대장 용암 발사!
정글 차이. 다시 복귀해서 라인 밀어주고 용쪽 시야를 살펴보니 벽 너머에 와드가 없는데도 불구하고 너무 위험한 위치에서 시간을 보내고 있는 혁준이. 물가에 내놓은 애새끼 보는 심정을 여기서 느낄 줄은 몰랐네요. 혁준이의 원수는 제가 갚아주겠습니다. 부시에 숨어있다가 뒤에 있는 아리 원콤 내줍니다. 비록 스킬을 다 맞았지만 침착하게 스킬 쿨 돌려주면서 천천히 뒤로 빼줍니다. 궁극기 천천히 맞춰놓고 뺄 것처럼 뒤로 가주면서 한 번에 잡아줍니다. 혁준아, 원수는 갚았다. 이 남자 존나 멋있어. 다음 아이템은 폭풍쇄도. 역시 설명 띄워놓겠습니다. 상대가 전령을 치고 있지만 합류할 인원이 없기 때문에 내주는 게 맞는 것 같습니다. 혁준아? 혁준아? 아이씨. 교육이 좀 필요할 것 같습니다. 메가 약이지 메가. bottom으로 왔는데 웬 나방새끼 한 마리가 거슬리게 하는군요. 주제 모르고 설치는 놈들한테도 메가 약이죠. 한동안 아무도 bottom에 오지 않을 테니 미드에 살짝 힘을 실어주겠습니다.
거기야, 좆됐어.
자, 미드에서 이득을 받습니다. 다음에 무슨 일이 일어날까요? 우리 팀이 죽을 차례죠. 아이 진짜 이 팀원 개새. 작정하고 사이드를 도는 피오라. 사이드를 밀리면 추후 활동에 제약이 생길 수 있습니다. 최대한 빨리 막아야겠습니다. 응수 유도한 뒤에 공포 넣어주고 신속하게 처리 후 살아나가줍니다. 에헤이. 이제부터 하는 모든 행동이 게임의 승패를 가를 수 있기 때문에 진지하게 임하도록 하겠습니다. 미드 1차 타워를 주고 상대 bottom을 잡아냈으니 상당한 수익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카이사를 한 번 더 잡아내며 우위를 유지하나 싶었지만 위쪽에서 바론을 try하던 나머지 팀원들이 아리 한 명한테 모두 잡히고 맙니다. 한 가지 좋은 소식이 있다면 브랜드가 방금 깨어났다는 겁니다. 제이스도 이를 인지하고 있는 것인지 저와 함께 용시야를 잡으러 가는 모습입니다. 그러던 중 브랜드와 동선이 겹쳐 우연히 시야 플레이를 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존야가 있어 깔끔하게 잡아내진 못했지만 저 하나와 상대팀 3명을 교환하면서 주도권을 다시금 가져왔습니다. 우리 팀 bottom이 무리한 미드 밀기를 시도하며 주도권을 다시 내주게 되었고 사이드에서 다시금 피오라를 잘라내며 주도권을 회복합니다. 사이드를 신경 쓸 필요가 없으니 자연스럽게 초점은 미드에게로 갔죠. 하지만 이게 오히려 독이 되고 말았습니다. 아리에게 뒤를 잡히며 역으로 당하는 사건이 났죠. 설상가상으로 바론까지 뺏기며 점점 게임이 기울고 있다고 생각이 들기 시작했습니다. 급한 대로 피오라를 끊어냈지만 편하진 않네요. 가져오고 뺏기고 다시 받아내고 다시금 뺏기고 그렇게 주고받기를 한 세월. 미드에서 다시금 세나가 잘리며 결정적인 사건이 발생하게 됩니다. 제이스는 피오라를 막으러 올라갈 수밖에 없었고 결국 억제기와 용 아무것도 지켜낼 수 없었습니다. 급한 대로 미드에 모였지만 피오라는 계속해서 사이드로 우리를 괴롭혔고 제이스와 저 둘 다 가기엔 미드가 너무 약해져 저는 미드로 고개를 돌렸습니다. 이때는 몰랐습니다. 이 판단이 패배의 씨앗이 되었다는 걸요. 피오라는 생각보다 무서운 속도로 철거를 시작했고 제이스는 아무것도 하지 못하고 터져버리고 말았습니다.
그렇게 쌍둥이 포탑까지 위협받게 된 상황. 이를 지켜보고 있던 저는 급하게 텔로 합류를 시도하지만 이미 클대로 커버린 피오라는 혼자 맞기엔 역부족이었고 결국 카직스와 포탑 하나를 희생한 채 막아낼 수 있었습니다. 처참해진 본진 앞마당. 숨 쉴 틈도 없이 제이스가 무리하게 시야를 잡다 죽어버리고 결국 그대로 미드 한타가 시작됩니다. 한타는 쉽게 승리했지만 다시금 피오라가 backdoor를 시작합니다. 급하게 귀환을 시도해보지만 시간이 너무 늦은 것 같군요. 킬스코어는 21kill 7대 11어시, 절대 질 수 없는 킬스코어였죠. 머릿속은 후회와 분노로 가득 찼습니다. 이때 고개를 돌리지 않았더라면, 이때 미드를 밀지 않았더라면, 더 나아가 초반에 제이스가 뻘짓만 하지 않았더라면, 오만 가지 생각이 머리를 스쳐 지나갑니다. 잠시 쉬는 시간을 가지다 문득 든 생각이 있습니다. 어차피 전판은 돌이킬 수 없다고요. 진 것에 목매지 말고 내가 할 수 있는 일을 하자고 생각했고 그렇게 다음 판부터 할 수 있는 일을 생각했습니다. 아무리 생각해도 결론은 하나더군요. 다음 판은 무조건 이긴다.
잘가, 따분한 인생.
전적은 무려 5승 1패까지 올라갔습니다. 티어가 골드 4지만 상관없습니다. 이대로만 한다면 어디까지든 올라갈 수 있기 때문이죠. 올라가는 모든 과정을 여러분과 공유하고 싶습니다. 여러분도 보시고 싶으시다면 구독, 좋아요, 댓글 부탁드립니다.